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이 시간 함께 읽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였더니 그들이 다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제가 인터넷에서 본 그림이 있는데 그 그림을 하나 나누면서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 그림을 보면 2019년까지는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모자를 쓰고 이렇게 푹 누르고 걸어가는 사람이 불길해 보이고 또 수상하고 그런 무서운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반대쪽에 있는 이 사람이 뭐 평범한 동네 아저씨 같은 그런 사람으로 사람들의 인식 속에 또 시선 속에 보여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2020년부터는 이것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데 마스크를 쓰고 모자를 푹 눌러쓰고 길을 가는 사람은 평범한 동네 사람이고 반대로 마스크를 쓰지 않고 이렇게 길을 걸어가는 사람은 왠지 불길하고 수상하고 또 무서운 사람이 되어버렸다는 그림입니다. 코로나라는 질병이요, 올 한 해 우리 사회의 인식과 가치관을 완전히 바꾸어 버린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도요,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의 삶과 인식, 가치관, 그 모든 것들을 한 번에 바꾸어 버리는 굉장히 놀라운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사건이 무엇이냐면요, 그 사건은 바로 마가의 다락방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직후에요, 당시 사회 분위기가 그리스도인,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는요, 좋지 않은 분위기였습니다. 왜냐하면요, 자유롭게 예배할 수 없고요, 자유롭게 예수님의 이름을 외치고 선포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유대 사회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또 굉장히 어렵게 했습니다. 많이 괴롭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 굉장히 두려움에 떨었고 또 공개적으로 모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 그들이 모인 곳이 마가의 다락방입니다. 그곳에 모여 조용히 함께 기도하고 예수님을 예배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예수님을 예배할 때요, 그곳 가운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함께 모인 사람들 가운데 성령이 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곳에 모인 많은 사람들이요, 성령 충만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해진 사람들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성령 충만해진 사람들은요, 그동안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두려움을 떨쳐버렸습니다. 세상에 나가서 예수님을 예배하고요, 당당하게 예수님을 선포하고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요, 상황이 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전히요, 그 유대 사회는 그리스도인들을 위협하고 핍박했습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해진 예수님의 제자들이요, 예수님을 따르던 그리스도인들이요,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세상에 나가서 예수님을 전하고 또 당당하게 예수님 예배할 수 있었던 것은요, 상황이 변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세상이 더 이상 그리스도인들을 괴롭히지 않고 유대 사회가 더 이상 그리스도를 위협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그렇게 말씀을 전하고 예배를 하고 예수님을 증거했던 것이 아닙니다. 상황은 여전히 변하지 않았지만 중요한 것은요, 그 사회를 바라보는, 또 그 환경을 바라보는, 그 상황을 바라보던 그리스도인들, 예수님의 제자들의 마음과 가치관이 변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해지면요, 우리의 인식이 바뀌게 됩니다. 우리의 판단과 우리의 가치관이요, 바뀌게 됩니다. 같은 것을 보아도요, 예수님이 없는 사람들은요, 그것을 보고 불평하고 불만하고 또 이것이 고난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함께 하는 사람들은요, 같은 것을 보아도 그것이 축복으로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평안으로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 충만해지길 소망합니다. 왜냐하면요, 성령 충만해지면 우리의 모든 것이 감사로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요, 예수님의 은혜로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지금 꽤 오랫동안 함께 모여 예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요, 이것이요, 신앙에 대한 좋은 변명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아, 모이지 못하니까, 교회에 가지 못하니까, 함께 예배하지 못하니까 내가 더 열심히 신앙생활 할 수 없구나라는요, 변명거리가 될 수도 있고요. 또 누구에게는요, 아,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것이 불편해, 이것이 현장감이 없어, 이것이 현장에 그 은혜를 줄 수 없어라는요, 불평, 불만, 또 핑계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성령 충만함으로 생각해 봅시다. 성령 충만함으로 돌아보면요, 우리가 이렇게 함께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이요, 처음에는 유튜브로 하다가 지금은 또 줌으로 하고 함께 계속해서 은혜를 갈망하고 예배하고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이요, 너무 큰 은혜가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사랑하는 중고등부 또 청년 여러분들, 우리가 성령 충만합시다. 성령 충만함으로 예수님이 없는 다른 사람들과는 다른 시선, 다른 인식, 다른 가치관, 다른 평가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요, 이 시간들이 우리에게요, 어떤 불평과 또 핑계와 또 무엇을 미루는 그런 시간이 아니라 더욱 하나님을 예배하고 더욱 하나님을 찾고 더욱 하나님으로 채워지고 또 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예수님의 성령 충만함으로 그 가치관과 삶이 변했던 사람들과 같이요, 또 이 시간들을 통해서도 우리가 신앙이 더욱 성장하고 믿음이 더욱 성장하여서 예수님을 더욱 사랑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어려운 시기 가운데도 우리가 유튜브로, 줌으로 계속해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이 시간 또 우리의 신앙의 핑계거리가 되고 우리의 신앙을 뒤로 미루는 그런 시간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든 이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함께 예배하고 만나고 교제하는 이 시간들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성령으로 충만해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모든 시간들을 통해서 주님의 성령이 저희 가운데 충만하여져서 저희가 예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뜻으로, 예수님의 가치관으로 모든 것들을 바라보고 감사하고 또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중고등부와 청년부 지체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